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네트라고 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바로바로 이번에 업데이트된 1시즌 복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1시즌 복장으로 제가 팜피에로 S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교환하도록 할게요. 팜비 S 딱, 팜비 S 딱 교환하고, 이야, 이거 종렌의 완전 최강템 팜비. 제가 이 펫을 가지고 싶어가지고 정말로 노력을 했습니다. 그리고 남은 만약에 이달의 뽑기로 무엇을 할 거냐? 6, 5, 30, 5개 살 수 있고, 6, 7. 이거 살까? 아, 이거 살게요. 아이스 드래곤 보물상자를 제가 가지고 싶었기 때문에 이거 사도록, 바꿀 거 없죠? 바꿀 거 없으니까 이거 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또 연금 뜨면 개이득인 부분이거든요. 1개, 10개 갑시다. 하나. 이거 아닌데. 아, 이거 좀 가리게 할게요. 이거 이렇게 딱 가리고, 일단은 길어야 됩니다. 뿅! 이거 아니고, 아, 이거 아닌데. 아, 이것도 너무 낮아요. 아, 이것도 너무 낮아. 이거 이것도 낮아요. 아, 형님들 이러면 안 됩니다. 아, 이거 사람 아닌데. 3, 2, 1. 아, 이것도 작다. 만티알. 오! 만티알 괜찮아요. 아, 이거 너무 작아. 야, 이거 진짜 확률 개 극암이긴 한다. 뭐야, 만티알. 오, 만티알 좋아요. TR도 주네. 3, 2, 1. 뭐야, 뭐야. 아우, 놀래라. 3, 2, 1. 떠야 되는데, 이거? 어! 아, 깜짝아! 아, 진짜 뭐 숨결, 이제 숨결 하나 뜨고 있네. 에이씨. 예, 만티알 괜찮습니다. 이득 많이 받고. 제가 따로 시간이 없기 때문에 따로 팜삐 영상은 찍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팜삐 영상을 또 찍으려면 또 종렌을 또 뛰어야 되기 때문에 번거로움이 있기 때문에 저는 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아시잖아요. 종렌 이거 겁나 좋으신 거 아시잖아요. 팜피레로, 피에로. 양동이에 걸리지 않은 확률 50%, 대시 포션 지속시간 50%, 빨간 구들 지속시간 40% 뭐 이렇게 종렌의 필수템, 팜삐라고 할 수 있는 그 필수템을 뽑았습니다. 따로 리뷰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네트였고, 구독하기 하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뿅!